한번 드리러 갈래?
여기요!
아, 좆됐어.
왜요? 왜?
아, 거절빌이야.
뭔데?
아, 씨.
아, 진짜 진심 거절이라고? 아니면 그럼 내가 들어보니까 주무시고 계시다면서요?
아니, 어제 너무 중계충들 너무 난리 뛰었, 난장판 부렸어. 진짜 가가지고 날뛰었어 진짜.
네, 여러분들 진짜로 진심으로 좀 바라시고 계신다면은 냅둬야 돼요.
아니, 그리고 저 문제가 있는데 저 사양이 좀 안 될 것 같다고 그러던데.
네. 아니야, 롤 돌아가면 이거 돌아가요. 이거 그거 빼면 돼. shader 빼면 돼.
Shader 끄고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내가 컴망을 따로 좀 추천을 해드려야 되나?
아니, 지금 그냥 전화해서 그냥 바로 데려왔어야 됐어. 지금 컴을 켜놨죠? 밤이잖아 지금. 내가 어제 말한.
아니, 지금 주무시는데 어떻게 데려오나. 아이씨, 나보고
아니, 전화해서 깨워야지. 그래야지. 지금 밤인데.
전화해서 깨우면 안 좋아하지 이 사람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전화해서 깨워야지.
아니, 전화해서 이걸 어떻게 깨워. 말이 되나.
달달하게 잘 잤어 한마디 하면 되잖아.
아니, 전화할 때 깨우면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이 깨워도 승질부터 나는 거야 이 사람아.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그리고 그런 사이도 아니야.
아유, 정말
무슨 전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잠땅?
아, 잠들님이에요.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시고요.
어!
띠또님이랑 같이
오! 오!
하시는 분은 아니고 동업자 느낌? 네.
오!
유튜브가 100만이 넘어.
오!
백 몇십만, 백 몇십만이야.
오! 오! 잠깐만.
이분이 지금 주는 빵은 액자에다 걸어놔.
아유, 나 먹으면
나중에 손자
성태야 너
안 되지. 먹으면 안 되지.
데려와가지고,
들어가지 마라. 너 때문에
대대손손.
그렇지, 그렇지.
죽겠냐.
손자 데려와가지고 그냥 그거 줘.
키키키 성님이랑 태봉님이랑.
솔직히 봐봐. 자고 있는 거 컨셉일지도 몰라. 지금 볼라고. 지금 파는 중일 수도 있어.
그런가? 약간 간보시나 지금?
그치, 그치.
그런 것 같기도 해. 어제 반응은 아니었거든 완전히. 어제 반응은 되게 긍정적이었어.
그럼 자더라도 이게 중계하시는 분들이 그거 좀 괴롭혀가지고 좀 피곤해서 주무실 수도 있는 거지.
아니 언제부터 저분이 우결하시냐고요.
스트레스 받으시면 좀 주무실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은 아직 기회 있는 거지?
응?
잠깐만, 초대권 여기 있다. 그럼 초대권 해볼까?
그러면 봐봐. 일로 와봐. 초대권은 근데 아이디를 알아요?
아, 잠깐만, 나 아이디 모르는데?
한 대 맞아. 딱 돼.
아니 근데 이게 1이 안 사라.
딱 돼. 진짜로 딱 돼.
아니 이거 1이 안 사라져.
빨리. 딱 돼.
아니 이거 1이 안 사라져.
딱 돼.
아니 1이 안 사라져. 이게 대답을 하셔야지 내가 아이디를 물어볼 거 아니야.
돼!
아니 맞잖아. 아, 대답을
그러면 방법이 있어. 지금 솔직히 지금 초대하기에는 좀 그렇고 일로 와봐.
아니. 아, 나 그리고 레벨 몇이에요 지금?
지금 5%.
레벨 몇이야?
저 23이요.
나 이거 인챈트 좀 해줘.
예, 그 섬세한 손길이랑 그 어떻게.
발박수해. 아, 해.
잼잼마을에서의 화폐로 해야지, 이 사람아.
아, 해. 아, 해.
아니, 어떻게 그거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레벨은 화폐가 아니에요. 아, 레벨은 화폐가 아니야.
아니, 내 말이 맞아, 진짜 그거는. 아니, 봐봐요.
나 그럼 10개 받을게. 나 10개 받을게, 그러면.
잼잼.
이 인간 안 되겠네, 이거.
아니, 그럼 얼만데? 얼만데? 금으로 얼만데? 그럼 금을 줄게. 금을 줘.
여러분들 새로운 거 보고 싶으시죠?
아니,
빙글빙글 돌면서 발박수 하는 거 보고 싶으시죠?
금 잠깐만. 금 얼만데? 얼마에 해줄 건데, 인챈트 얼만데?
10개.
어떻게 하라고? 빙글빙글 돌으라고?
빙글빙글 돌면서 발박수해. 내가 지금 킬게.
빙글빙글 돌면서.
잠깐만, 킬게.
아니.
의자에 앉아서. 어차피 의자 돌아가는 의자니까.
아, 오케이. 아, 뭔 말인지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진짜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잠깐만. 아이고, 인챈트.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씨야, 나 자빠졌잖아, 씨발. 아, 자빠졌잖아. 아, 씨발, 놀래라. 아, 씨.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아, 깜짝아, 씨발.
해줄게, 해줄게.
좆될 뻔했네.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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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대가리 깨진 줄 알았네. 아이씨. 아니, 왜 이렇게 뒤로 잘 넘어가냐, 이거? 아이씨, 깜짝 놀랐네.
아우, 잘했다. 어우, 잘했다.
그러면은, 무상으로 해주는 거지?
그럼, 그럼.
여기, 여기.
근데 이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안 될 수 있다는 건 잊지 마.
아니, 그거 될 때까지 나오는 거 아닌가?
안 되면 내 책임 아니야.
아니, 왜 한 번,
아니야, 아니야. 될 때까지 나오는 게 아니지. 나는 한 번밖에 할 그게 없는걸? 어떻게 내가 운영자도 아니고. 그건 맞잖아.
아니, 그걸 왜 하고 나서
물어봤나?
아, 일단 하러 가보자. 한 번에 나올 수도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뜰 수도 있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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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야, 근데 엔더월드랑 저 뜰림 저 마이크 안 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됩니다.
아, 예, 저기 혹시
네네.
안녕하세요.
엔더월드는 가보셨어요?
<laughs> 네, 가봤죠.
엔더월드가 나와요?
가봤죠.
저기가 나와요? 지옥이 나와요? 그거 가는데?
어, 먹을 건 엔더월드에 더 많죠. 근데 엔더월드가 더 무섭죠.
총아, 그거 너 날개인가 있지 않아?
응? 응,
그거 엔더월드에서 먹었어?
응. 엔더 시티.
그 날라댕긴다 그러던데.
어, 맞아, 맞아. 날라다녀.
엔더월드는 이골이에요?
응.
네? 그러면은 지옥,
근데 엔더월드는, 엔더시티 가는 거는 그 드래곤 가는 거 말고 진짜 엔더시티 가는 거는 이골도 있어야 돼.
아, 입장료가 있어?
어, 거기는 그 돈 내고 들어가야 되거든? 거기 게이트가 있어. 들어가는 게이트 있는데 거기다가 돈 던지면은 들어가죠.
총아, 너 개소리 그럴듯하게 잘한다?
응?
어?
아니, 진짜야? 너 가볼래?
<laughs> 너 헛소리 되게 조리 있게 잘해. 총이가 확실히 이게 진짜 짬이 있어.
가볼래? 지금? 고?
엔더월드에서 얻을 수 있는 것으로
<laughs> 역시 역시.
고? 고?
어디?
소품으로 각종
깜짝 놀래.
먹을 거 많이 가져오셨어요?
내 거 구경하셈. 내 거 구경하셈. 빨리 와셈. 보셈.
봐봐. 안 가져가, 안 가져가, 봐봐.
오케이, 알았어.
오, 효율 4.
빨리 줘! 아, 진짜 빨리 줘! 아, 빨리 줘.
나 아니야?
뚫림. 오케이. 봤지? 봤지?
내가 그걸 왜 가져가냐? 난 이건데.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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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응, 난 이건데.
대박.
내놔!
<laughs> 자, 아니, 본 거야, 본 거야, 본 거야. 내구성도 달려있네, 너는?
응, 달았어. 빨리 줘.
똑같은데 내구성만 달려있는 건가? 어?
줘, 내놔.
아니, 나 없어. 다시 넣었는데? 옆에 봐봐, 종아, 옆에! 옆에 봐봐! <laughs> 나 아니야, 종아. 왜 나부터 의심해?
아, 근데 너가 들고 있어서 너밖에 의심할 수 없었어.
가자, 가자, 가자. 다들 저 준비됐죠?
네, 준비됐습니다.
우리 뜰림이 고인물이시니까 저희 좀 리드해줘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가자, 가자. 근데 고인물이신데 검 색깔이 되게 탁하네, 좀.
<laughs>
옷 색깔도 그렇고. 뭐지? 기분 탓인가?
<laughs>
가보자, 가보자.
잠깐만.
오, 도전과제.
근데 도끼 들고 가실 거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녹화할게요, 녹화할게요.
저는 들고 가려고요. 발광석 이따 캐게.
금방 가요. 기다려주세요. 금방 감, 금방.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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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제가 어제 여기 혼자 와봤거든요? 근데 죽을 뻔했어. 아니, 돌아가는 길이 안 보여가지고 계속 찾다가 한 1시간 헤매다가 진짜 겨우 찾았어.
왜? 그 좌표를 외워놔야지, 처음에.
아, 그럼 되는구나. 마이너스 55, 58. 아니, 근데 좌표를 외워도 이게 길이 안 보인다니까, 진짜로? 막 끊겨있어, 길이. 아니, 내가 가봤는데 석영이 별로 없더라고. 나 진짜 이게 그냥 석영인 줄 알았어.
이 근처는 거의 캤을 거야.
금방 렙업한다 그래가지고 가봤는데 아우, 네, 석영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처에.
근처는 다 털린 것 같군요.
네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 석영 있다!
맞아. 저거 석영.
내가 어제 이거 좀 캤어.
여기 많아요.
어디요? 오졌다. 여긴 사람 발길이 안 닿는 곳이네. 연결해서 와가지고. 와, 레벨업 뭐야? 경험치?
와, 여기.
오야, 겁나 많다. 여기 노다지다, 초홍아. 뭐야!
어떡해,
뭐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여기다가 이거 할게요. 아니, 이거 딱 블레이즈 잡다가 딱 그 타이밍에.
총아. 총아. 총아, 이거
잠들님 죄송해요.
살해를 하면 어떡해. 야, 아무리 철세트 가진 거 없으셔도 너무한 거 아니냐? 총아?
이거 아니, 저기 앞에 몬스터가 있어.
어!
봐봐.
뭐야, 뭐야! 나 불났어, 나 불났어, 나 불났어!
아, 그러니까 몬스터가 있다니까?
나 불났어, 나 불났어.
몬스터가 있다니까?
가만있어.
그래서 저거 잡으려다가 지금 딱 그 타이밍에, 놓는 타이밍에 잠들님이 옆에 머리가 딱 나타나서 맞으신 거야.
아니, 이걸?
애기 목소리 너무 내는데?
<laughs>
저 누구야?
그래서 제가 이거 일단 먹어놓을게요. 안 녹게.
네.
네네네.
없어졌는데.
이거 화살 날리다가 옆에 맞아가지고.
대답이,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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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용암에 떨어졌어. 죽었는데? 어떻게? 아니 저기 제가 밀었어. 돼지 좀비가.
yapyap이 맡은 장비 풀세팅에서 우린 돈도 못하는 거냐?
어떻게? 어떻게? 아니 어떻게?
도박하러 간다.
아니 어떻게?
잠들님.
우리 나갈 수는 있나 이거?
오늘 잼잼 서버 1일차 즐거웠네요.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우리 나가야 돼요. 아, 우리 좀 꺼내줘. 아, 나 여기 갇혔어. 어떻게?
중요한 거 다곡이신 거죠?
네네네.
다곡은 제가 드릴게요. 저 남는 거 있어서.
이 안에는 석영이 별로 안 나오네?
<laughs>
종아, 내가 캐줬어.
되는데 왜?
됐지? 올라올 수 있지, 종아. 잘했어, 잘했어.
너 여기서 구경하고 있었어?
아니 구경 안 했어, 종아. 석영 깼어. 잠 틀리면 끝난 거지. 그냥 다 템 다 아니 아니야
아니 끝났다니.
끝났다는 말은 좀
아니야
끝났다니까.
이상하니까.
아이가 템 회수 안 되는 거지.
용암에 녹은 거면은 안 돼.
어떻게?
헛! 아, 아.
아, 지금 컨 중이신 건가? 아, 아예 완전 밑으로 떨어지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빠지는 거 봤어, 종아. 그 퐁당하면서 그 용암이 튀기는 거 내가 봤어.
아, 근데 저거 완전 죽은 거 아니면 컨으로 살 수 있기는 해.
아, 진짜?
나 계속 왔다 갔다 껐다 켰다 했던 이유가.
제발 떨어져라 제발 얼타라.
어? 저 양띠 누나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냐고? 행공 날렸냐고 계속 물어보시는데?
안 괜찮아.
어떻게 해요? 계속 물어보시는데? 괜찮은 거냐고 계속 물어보시.
그래도. 아, 사장님.
<laughs>
그건
뭔가 불꽃이, 어!
아무 일도 없어요.
총아, 총아, 석영, 석영, 석영,
넌 이 와중에 지금 석영이 중요한 거야, 되게 지금?
석영, 석영! 됐어, 됐어.
왜 지금 한 분은 사투를 벌이고 계시는데?
아니 어차피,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말이 돼요? 잠깐만. 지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엄청 많아 여기.
쟤는 어떡하냐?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laughs> 이게 도대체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되나 지금?
조금만!
밑에 가볼게요. 잠깐만 들어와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옆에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하셨죠? 확인하셨죠?
근데 한 칸 밑으로 와줘야 되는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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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깔아야 돼?
들어와 보시겠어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하, 대박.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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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올라왔다 이거. 점프까지 뛰었어 이거. 발 걸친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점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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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떻게?
오,
이거 뭐,
홀리!
오, 살렸어,
이거
홀리!
살렸어.
또 제접해야 돼.
살렸다!
또 제접해야 돼.
살렸다!
채 없어, 채 없어, 채 없어.
밥 드시면서, 밥 드시면서.
어!
지금 채 얼마 없나봐, 그죠?
어!
잠시만.
어, 아까 떨어져가지고. 와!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오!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우!
어디로 나가지, 이제?
Good.
아, 석영 다 캐셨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석양 안 보여가지고, 석영이.
아, 네네네. 아니, 불이 엄청 오래가네, 이거.
그리고 애들이 자꾸 어그로 끌려갖고, 못 캘 것 같아, 못 캘 것 같아.
네.
아, 됐다, 됐다, 됐다. 불 꺼졌어요, 불 꺼졌어요.
불 꺼졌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됐습니다.
나이스.
와, 이거 엄청 노가다구나.
아, 안녕하세요.
와, 와, 씨.
아, 고생하셨어요.
와, 살아나셨네?
사장님, 저 살았어요. 다 곡시켰어요.
살렸습니다. 구조했어요.
와, 로그 봐. <laughs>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구조했어요.
<laughs> 로그 나갔다 들어온 걸로 도배됐어.
아,
일로 들어가면 되나?
<laughs>
아, 사장님.
여기로, 여기로?
가시죠. <clears throat>
누나들이 잘해주시네.
와, 여기도 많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생명수당이 없나 봐요. 여기. <laughs> 생명수당이 없네.
예? 생명수당이요? 안 위험한데 왜 생명수당을. 생명이 위협적이지 않은데 왜.
어?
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위험에 노출시킨 게 아니라 본인이 그렇게 <laughs> 빠지신 건데 왜 제가.
어? 어?
아니, 아니, 맞잖아. 아, 맞잖아, 막말로. 아니, 맞잖아. 아니, 내가 민 것도 아니고, 조심하지 못하신 건데 왜 제가.
<clears throat> 어?
아니, 왜? 아, 맞아!
음.
맞아! 아, 뭐. 뭐요?
<laughs>
뭐?
되게 위쪽에 있는 것만
여기 앞에도 있어.
yapyap님
캐시네. 바닥에 있는 거
그니까.
발전석에서
잘 안 캐시고.
오케이.
조명으로
힘든 걸 즐기시는.
약간 좀 스스로가,
아니, 제가 위를, 땅은, 예, 제가 땅은 잘 안 쳐다봐요.
아,
쳐다볼 일이 없어요.
아,
인류다.
예.
아하, 하늘만 보는.
인류다.
땅 쳐다볼 일이 없어요.
어.
근데 저거는 힘들다.
아, 아니, 이 쉬운 곳부터 여기 널렸는데 바닥에.
이런데 바닥에 엄청 널려놓은데?
많다, 많다, 많다.
내가 여기 먹으라고 횃불까지 꼽아놨는데?
나이스, 나이스. 총이 좋다.
너무 친절하고?
총이 좋다.
여기도 있다, 바닥.
여기도 많은데.
아, 나 날개도 구하고 싶은데. 날개 진짜 개 노가다겠지, 완전히?
구독자 170만
너무 힘들겠지?
날개, 날개 구하러 가는 건 좋은데, 갔을 때 <laughs> 조금 사람이 되게
지금 2만 쓰는
음.
극단적으로 변할 수도 있어.
왜? 너무 안 나와서?
어, 그것도 있는데, 그 좀 약간 사람의 정신력을 좀 피폐하게 하는 곳이야, 거기.
아까 저 엔더월드 이골이라 그랬죠?
아, 생각해보니까 너무 싼 것 같네요, 엔더월드.
납장 불입이에요.
<laughs>
나중에.
아, 이걸 지금 벌려고 온 거야?
아니. 저 도와주시는 거
<clears throat>
응.
1골에 지금 도와주고 계셔. 되게 제가
어?
아, 제가 오늘 여기 처음 와가지고 그 돈 개념이 없어서.
복지 엄청나지? 아니, 딱 적절해요. 적절해요. 딱 적절해요.
<laughs> 어디 가세요? 여기 뒤에 많은데.
아, 여기, 예. 아, 여기 있다.
끔상품이다 쳐 딱이야 딱
채팅창에서 <laughs> 인간 언저리.
아, 그거는 원래 이 사람들 원래 그러는 거고, 예.
왜?
인간 언저리.
아니, 제가 착한 거 해도 인간 언저리라 그래요.
김성태가 돈 계산은 잘해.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원래 한 5은하 정도 드리는데, 특별히, 왜, 맞잖아.
어? 넌 진짜 사람 새끼냐? 진짜 그거는 좀.
특별히 고인물이시고 또, 마크 좀 잘 다루시니까, 잘 아시니까. 그래서 제가 5은 추가로 더 드린 거예요.
어.
약간.
미친.
더 챙겨드린 겁니다. 엔더월드 2은이면, 2골드면은 진짜 거저예요, 거저. 그냥 가만히 돈 버시는 거예요.
딱히 있나?
그 뭐예요?
뭐가?
뭐 라이터예요?
네, 라이터예요. <laughs>
아니, 잠깐만. 하지 마봐요. 하지 마봐요. <laughs> 아니, 이거 해야 돼요. 하지 마.
초홍이 70골 넘게 있는데 돈보단 사람이 중요하지.
<gasps> 총아.
어?
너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 나가는구나.
잠들님 벌써 가셔네.
어?
큰일났다.
70골? 너 너무 많은, 너 주머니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뭐라고?
잠들님 진짜 모르면
지갑?
뭔 소리야?
79?
아니,
바꿔서 얼굴에
뭔 소리야?
70금이면 너 70금이면은 진짜 너 여기 공개 서버로 만들겠는데?
뭔 소리야? 뭐,
너 니가
여기요.
아니, 뭔 말이야?
여기 밑,
70골이라니.
맘만 먹으면 잼잼 서버 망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뭔 소리야, 70골이라니.
더 있어?
90골인데.
70.
<laughs>
<gasps>
90금? 90골 있다고?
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초홍님 혹시?
저 안 그래도 허세상점에서 다 탕진해버리려고요.
<laughs>
탕진.
총아, 나한테도 허세 좀 부려줘.
<laughs> 그러면은 하루 동안 내 노예 따까리나 좀 해보시던가, 어?
<laughs> 총아, 나한테도 허세 좀 부려줘.
김성태 씨. 우리 노예 따까리처럼 한번 좀 해보시던가.
그냥 초홍이 밑으로
무슨 노예인데?
<laughs>
<laughs> 그거야 뭐.
<laughs>
의사는 있는
아니, 노예도 종류가 있을 거 아니야, 총아.
그거야 뭐.
여기.
무슨 노예인데?
말을 해야 알아? 우리 서로 취향 딱 아는데?
그래?
척하면 척이지.
총아, 나 완전 준비됐어. 총아, 오늘부터 할까?
<laughs>
오늘부터 할까, 총아? 아니, 아유, 오늘 휴방이래. 30렙 되겠다.
귀여워.
초홍이 밑으로 가서 돈
아니야,
30렙 나
벌고 날개
이거 본 적 있어?
30 찍었어.
준비하자.
이제 나가는 길 찾아야 되죠. 40에 60, 60에 40이었나?
<clears throat> 좌표가 몇에 몇이었죠?
마이너스 40에 6이요.
마이너스 40에 6.
근데 성태야,
어?
근데 김성태 너 왜 초홍이한테 반말하냐?
너 너의 따까리인데 왜 나한테 반말해?
따까리라니 초홍아.
응?
너랑 나랑은 동등한 조건이지.
너 뭐야?
아니 너도 어?
노예한다는 거 아니었어?
아 오늘부터 해?
아, 그렇구나.
주인님.
나 또 돈 번다고 한다는 줄 알았지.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저 뒤에 있습니다.
그래.
주인님, 주인님 어디 계세요?
성태야, 어딨냐?
주인님, 저 바로 뒤에 있습니다. 저 좀 데려가 주세요.
<laughs> 어디 계신 거야?
어딨니?
주인님.
너 길도 못 찾고 너 너무 무능하다, 야.
어디 계신 거야? 아, 여기요, 뒤에요!
능력 키울게요. 일단. 주인님!
너 그대로 그렇게 못 따라오면은 버리고 가는 수가 있어, 여기서.
아, 주인님, 저 제발 데려가 주세요. <laughs> 제발 절 버리지 말아요.
빨리 와.
절 버리지 말아주세요.
너 그렇게 쓸모없는 짓 하고 다니기만 해봐. 다른 사람들한테 내 욕 보이지 마. 알겠어?
알겠어요, 주인님.
아, 지금 제 주인님이 얍얍님인데 너무 까오가 없는.
어허. 제 주인님은 뜰림 주인님이랑 똑같은 거예요. 뜰림도 주인님이라고 하세요.
<laughs> 얘했다.
<laughs> 내 주인이랑 공용이야, 공용. 자동이야. 원래 그런 거야.
뭐야, 다단계야? <laughs> 왜 두 명이 됐어, 갑자기.
주인님의 주인님이야.
아, 성태 빨리 올라가.
네.
뭐해.
올라갈게요.
이쪽이에요.
짜증나게 하지 마.
이쪽이. 주인님들!
이렇게 하시면은 더 짜증나게 할 수밖에 없는걸요?
저 주인님들!
그래서 초홍이가 웃냐
갈게요.
네,
갈게요.
초홍이가 웃냐?
주인님들. 어서오세요, 주인님들.
너 지금 나 때렸어? 성태야. 너 저기 벽에 바지 벗고 엎드려 있어.
어떻게든 꺼서요님이랑 집.
<laughs> 제발, 제발 이러지 마세요.
바지 벗고 엎드려 있어. 너 누가 그렇게 주인님 엉덩이를 그렇게 마음대로 그렇게 하라고 했어, 너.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너 누가 그러라 했어, 누가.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지?
엉덩이 부어 올랐어요. 그만 때리세요.
심의가 필요해.
연고 바르고 나와.
<laughs>
<gasps>
에? <laughs>
주인님, 제 채널을 보는 아이들은 이런 걸 볼 수가 없어요.
아! <laughs>
괜찮아요.
<laughs> 주인님.
나중에 알아서 다 알게 돼 있어.
아니, 뭐 다 알게.
선행학습 한다고 생각해.
주인님들.
선행학습 한다고 생각해. 다 알게 돼 있어 어차피. 요즘 그리고 요즘 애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라요.
주인님들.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주인님,
음.
제가 어떻게 뭐 목마라도 태워드릴까요?
어, 아니야. 성태야, 너,
제가 안장 있는데 안장 내 등에 안장은 못 하나?
아까 내가 너무 많이 때렸나 보다.
내 등에? 내 등에 안장은 못 채우나? 우리 초홍이 태우고 다니고 싶은데.
우리 성태 엉덩이가 너무 많이 부었네. 내가 이따가 상 줘야겠다. 미안하니까.
<laughs> 방금 주인님이 내신 거 아니죠?
어떤 거?
이거 마크로 욕구에서 하네.
아, 아니요. 이런들 어떠하리.
보쇼. 성태 잘 오고 있니?
뒤에 있어요.
어? 쟤 또 날린다.
맞다! 주인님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주인님.
오늘 좀 잘 맞네.
주인님, 오늘이 아니라 매일 이렇게 잘 맞추셨어요, 주인님.
아, 우리 성태가 또 역시 내 기분 좋게 하는 방법을 알아.
우리 주인님 원딜러 출신이잖아. 우리 주인님 원딜러 출신이잖아. 제가 돌다리 두드리고 있어요.
주인님들 벗어나고 싶어요.
어디야?
<laughs> 주인님.
제가 안전한지 저 검사하고 있어요. 김이상국 마냥.
빨리 와.
얼른 오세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오세요.
가자.
우리 주인님 근데 되게 머가리가 좀 크시네.
<laughs>
이등신이네. <laughs> 우리 주인님 이등신이야.
yapyap이 마크 할 동안 잊고
비율 개쩌네.
아, 미안.
있었는데 진짜 yapyap이 도시락거리 다 해주시고
아, 내가 봉인을 해제를 안 해놓고 와가지고. 미안.
이거 어디야?
어, 뭐야? 왜 이래?
뭐야, 이거? 이거 왜 피온의 집으로 바뀌었대?
누가 World Edit 잘못 쓴 것 같은데.
아이고.
그래도 무사 귀환했다. 너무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우리 저 잠들님이 너무 고생하셨어.
아, 진짜 맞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맞다. 돈 드려야지. 정산하셔야지. 오케이. 잠깐만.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네네.
그래도 또 죽으시고 이랬으니까 금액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지.
맞아, 맞아. 어?
<laughs> 어?
안 죽으셨어.
그거는 내가 판단해.
<laughs> 양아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왜?
어이, 불났어요. 불났어, 불났어요.
방화까지?
<laughs>
나무를 태우셨네요? 여기 진짜 제일 중요한 곳인, 어? 와! 와, 이거 어떡해!
아이,
어?
캠프파이어.
어?
어!
아니, 색이 다르지 않습니까? 나무, 마룻바닥을 갖다가 흙으로 채워놓으시면 어떡해요? 여기다가 뭐 수박이라도 심을까요? 어?
네네.
제가 그래도 감안을 할 건 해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일골 여기 밑에 상자 있는데.
어어어? 뒤로 이보. 손 떼세요. 제가 알아서 어련히 드릴 텐데 말이야.
어. <laughs>
너무 그래도 잘 해주셨고, 한 번 또 죽을 뻔한 위기도 있었는데, 컨트롤로다가, 아니야. 컨트롤로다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또 갑분싸 안 되고, 또 그 곡괭이도 살려야 될 거 잘 살려주셔가지고, 정말, 생명수당까지 다 포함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뭐, 상자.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너무 긴.
다 감안해서.
꽃모, 꽃모, 꽃모.
자, 그렇게 해서 합의.
에반데.
합의.
합의.
170만 구독.
구독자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 영상 내려와 주시면
됐어. 패치스 하나 더. 됐어.
4달러.
아니, 애초에 1골로 시작했어요. 애초에 1골 받기로 하셨잖아요. 아니, 이건 약속이 돼 있잖아. 아니, 선 넘으시는, 아니,
얼마 줬어요?
그 동화랑 금 하나씩이요.
많이 드렸잖아, 주홍아. 솔직히 1골 원래 약속이 1골이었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알았어, 알겠어. 하나 더 털면 알았어.
예. 안녕히 계세요.
아니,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아, 진짜 아끼는 거예요. 아무나 안 드리는 건데 한번 써보세요.
뭐야?
와, 대박! 아니, 본인 거네. 아, 여태 주인을 찾고 있었네.
뭘 준 거지?
멋있죠, 회원님?
호박엿이나 드세요 yapyap.
저, 어?
멋있죠? 봐봐, 멋있대잖아요. 여태 내 손에서 썩고 있던 게 제 주인을 찾았어 지금.
잠시만요. 이거 쓸 데가 생긴 것 같거든요. 제가 방금 장난치다가, 아유, 비가 새서, 아이고, 비가
어디요? 잠깐만, 왜 이거 비가 왜 새? 이거 왜 있어? 뭐야? 뭐야, 여기 왜 뚫려있냐?
새서.
왜 뚫려있어 여기?
조개 껍질.
뭐 하세요?